오늘 구구밤에서 새 멤버가 될 수도 있는 사람과 함께 생존해볼 건데요. 근데 이 사람 생존율이 빵일? 이런 뉴비를 데리고 30일마다 생기는 미션들을 깨면서 무사히 히어로 입단 테스트를 치러보겠습니다. 미션을 깨지 못한다면 새 멤버가 될 수 없는데 과연 새 멤버 후보 레나는 무사히 드림이에 입단할 수 있을까요? 좋았어 얘들아!
예!
드디어 우리에게 새 멤버, 새 막내가 들어왔도다. 얘들아, 근데 있잖아, 쉽게 쉽게 그렇게 우리 드림 히어로즈에 들어올 순 없지.
왜?
여러 가지 미션을 깨면서 99일 밤을 생존해야만 우리 드림이에 들어올 수 있다고 막내야.
쉽지 않을걸?
30일차부터 미션을 내주도록 할 테니까 그 전까지는 일단 기지 발전시키게 다들 나무 캐세요. 나무 캐시고.
네.
좋아. 그러면 막내가 정신없게 빨리 그냥 만들어 버릴까나?
저 활 맞아서 죽을 것 같아요. 어떡하죠? 잠깐만요.
어?
어? 활?
잠깐만.
아니 신입!
죽는다!
빠져, 빠져, 빠져. 신입, 신입, 막내!
야, 신입!
빠져!
신입구해, 신입구해.
신입 어디 간 거야?
아니 이거 처음부터 초장부터 어디 가서 죽을 위기에.
야야야야야야, 잠깐만. 야, 신입 저기 의자에 서 있어 그냥.
야, 신입 농땡이 피우는 거 뭐야? 어이, 이거 안 되겠는데?
야. 오, 야야야, 몽둥이 뭐야, 뭐.
아이, 드림 히어로즈에 들어오려면은 부지런히 움직여야지.
그니까 말이야.
이거 기강이 빠졌네.
야 얘들아, 얼차려 시켜, 얼차려. 신입 나무 캔다 실시해.
시시.
자, 당찬이 여기 앞에서 당찬이 얼차려 와게.
어? 네? 저요?
어, 너부터야. <laughs> 자, 당찬이 때려가지고
왜 나부터야?
그래 그래.
당찬이 여기 백고죽 3개 나왔다.
예?
왜 그랬어, 왜 그랬어?
우와!
여기.
잠깐만, 잠깐만. 슈아야, 일로 와봐!
왜?
내가 교육 제대로 안 시켜? <laughs>
야, 내리갈굼 하지마. 내리갈굼 뭐야.
야야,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안 돼.
재밌다. <laughs>
리더가 보고 있어.
내리갈굼 안 되고 당찬이만 돼.
막내야, 일로 와봐라.
네.
여기 있다.
네. 헐! 선배님의 책임 너무 설레.
뭐 줬어, 뭐 줬어? 막내야, 갖고 와라.
네?
<laughs>
<laughs> 그런 거 이제 대장한테 허락받고 먹어야 되는 거야.
야, 토끼발을 먹는구나 우리 대장님은. 덜덜덜덜.
맛있겠다. 소금 뿌려 먹어야 돼.
먹어?
뭐라고?
안 되겠다. 암사자 신입. 넌 암사자니까 밤이 무섭지 않겠지? 당장 나무를 캐오도록.
당찬아.
아니, 총을 갖고 있어? 나무를 캐지 않아 볼래?
야, 기강 잡히고 있는데 지금 당찬이가?
그니까 야, 이거 다 나중에 레나가 다 시키는 거 아니야? 당찬이랑 슈아한테?
야, 큰일 났다.
야, 레나야, 같이 캐자. 어.
괜찮아, 나한테만 안 시키면 돼.
선배님 선물 드릴게요.
나?
선배님 이거 선물이에요.
뭐야?
묘목 준 거야?
네.
아니 나에게 꽃다발 선물해 주다니 이거 고마운걸?
대장님 여기 선물이에요.
뭔데요? 어머!
늑대가죽.
당찬이 꺼죽이잖아.
야 잠깐만, 내가 여기다가 늑대 가죽 3개를 모아놨는데 2개가 사라졌거든?
그리고 방금 선물로 내가 하나를 받았는데?
이거 내가 방금 잡은 건데?
아까 레나가 당찬이한테 선물하던데 내 거 손댄 거 아니지? 아.
이거 좀 만질 수도 있지. 되게 뭐라 그러네. <laughs>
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무따워! 용감해 무따워!
야야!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좋은 자루 없는 사람.
야, 있다.
야야야야야야!
<laughs> 죄송합니다, 선배님.
네 거짓말은 하면 안 돼.
무서워.
우정.
나도 무서워.
무서워.
자기 자신이 무서워?
나도 내가 무서워.
여기 이상해.
아빠가 연료 잔뜩 가져왔다. 자 봐라. 확
네?
와, 아빠
올라가는 거.
네?
최고다.
뿅!
잘못해서 붕대 써버렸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치지 마. 넣었어. 우린 괜찮아. 우리 침 바르면 돼.
맞아.
안 다쳤는데 썼어요.
야!
야, 야야야야야야!
엎드려 뻗쳐. 엎드려 뻗쳐!
<laughs>
<laughs> 바이오 프로세서에 들어갈게요.
그래.
아, 거기 들어간다고?
안 돼. 그건 위험해.
<laughs>
그건 위험해.
<laughs> 응가가 된다고.
그냥 응가가 아니야.
당찬이 응가?
야.
아, 진짜.
<laughs>
야!
왜?
이거 누가 이렇게 설치했어?
야야, 나와, 나와. 범인 색출해 지금.
형님, 누님, 저 망치 있어요.
야,
진정, 진정.
어?
너 집으로 돌아온다 실시.
망치 있습니다.
야.
땅찬 집으로 돌아온다 실시.
망치 있습니다.
실시.
간중.
토 달지 않는다 실시.
맞아. 토 달시 머리에 토한다 실시.
그건 이미 했다 실시.
<laughs> 야야야야.
왔다, 왔다. 나 왔다.
목재 비가 이거 누가 했어 이거.
저요.
빨리 망치 내놔. 망치 떨어뜨려 빨리.
어디 어디.
이제 이 망치 내 거다.
아, 저 대장장이의 목소리.
너는 망치 못한다 실시.
이제 대장장이가 아니고 그걸 뺏겼으니 대장이 되었구만.
넌 그냥 대장.
어? 대장은 너무 좋잖아.
아니 그 대장 말고 몸속에 있는 대장!
Oh my God.
아하! 잘 어울리는군.
잘 어울리는 건 이러고 있네.
<laughs>
이거 제 테스트 아닌가요? <laughs>
그니까. <laughs> 그니까!
막내야 밥이 없다. 배고프다 선배님.
아이, 지금 밥 배달하고 있어요.
다 빼줘요.
배가 고픈데 혹시 배달 서비스는 없니, 신입아?
선배님, 손이 없어요? 발이 없어요?
우와!
야 멋진데?
오.
아이고, 레나가 주는 배달 음식이 먹고 싶구나.
당찬이한테 저렇게 하는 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
그니까 당찬이 막내 아까 그냥?
얘들아, 얘들아, 지금 신입 교육 시간이야, 교육.
야, 바꾸자.
좋은 생각인데?
제가 한 건데,
뭐야? 에?
다리가 묶여서 죽었어요. 내 몸에 붕대가 있다. 신입아, 날 구해줘 제발.
그래, 용감한을 구해.
그러면 신입을 신 이뻐해줄게.
야.
신입아, 이거 들고 출발.
간다!
내 앞에 알파 늑대가 있거든. 이것만 조심해.
뭐라고요?
<laughs>
저 무기도 없어요, 선배님.
야야야. 그러면 나를 안아줘.
네? <laughs>
왜 너 신입 탈퇴하겠어? 우리
안아줘요.
안아줘요.
뭐야. 싫어하지 않는데. <laughs>
<laughs>
<laughs> 어, 조심해 조심해. 어, 총 쏜다. 안돼, 야, 위험한데 위험한데.
어!
조심하도록.
오, 잘해 잘해 잘해. 총 잘 쏘고 있어.
오.
어, 근데 그쪽으로 사슴 가는 것 같은데.
내가 어그로 끌었어. 신입 빨리 와.
좋아, 슈아 그거야.
선배님의 도움을 받아서
어, 죽는 거 나쁘지 않을지도? 두 여자가 나를 구해주다니 이거 나쁘지 않을지도.
살렸어요, 살렸어요.
어.
오빠, 당순이도 왔음!
야야야, 쟤 갖다 버려.
어?
야야야야야.
아,
쟤 갖다
야,
잠깐.
야.
팔다리 묶어.
<laughs> 팔다리 묶어서 이거 묶어.
팔다리 묶어.
아이고, 레나야!
<laughs> 야, 뭐야, 레나가 싫어한다.
<laughs>
레나가 싫어한다.
하나만, 하나만.
야, 토끼발 넣어, 토끼발 넣어.
됐다!
됐다!
됐다.
오!
신입 어딨어, 신입.
여기 있습니다.
자, 오다 주웠다.
헉, 너무 설레.
아,
뭐야 뭐야.
<laughs> 맞지?
저도 기지 가는 중.
이게 리더야.
저도요.
저도 기지 가는 중.
나도요 대장님.
대장님, 선장님.
대장님, 우리 전부 드림 히어로즈 아닙니까?
야, 여기 싹 다 다 대장 내시경 시켜줄 테니까 여기 침대 싹 다 줘.
야야야야야야.
예?
야, 가지마. 절대 집에 가지마 얘들아.
<laughs> 좀 운이 좋은 것 같은데? 매분이?
됐다. 잡았다. 휴.
자, 이제 30일입니다. 첫 번째 미션. 자, 탄약고 아니면은 판잣집에서 버티는 거거든?
조그만한 거 거기 말하는 거야 설마?
여기다, 여기. 여기. 이 판잣집 보이지?
여기?
야야야, 집합, 집합.
여기서 살아남으라고?
여기서요?
자, 레나는 이번 밤에 여기 이 문턱 밖으로 나오면 안 된다. 여기서 버티는 거야. 우리는 저기 모닥불 안에서 <laughs> 레나를 지켜보도록 한다.
예, 멀리서 볼 수가 있네. 근데 있잖아요, 문이 안 닫혀.
레나야.
얼마나 강한 암사자인지 테스트를 해보는 거지.
와.
아, 그러네. 사자면 곰이나 늑대 정도는 그냥 잡겠네.
그냥 찢지. 그냥 찢어.
그러면 신입이 잘 보일 수 있게 이 나무도 벨게요 제가.
네?
아, 좋아요, 좋아요.
<laughs>
잘 당하는 모습을 봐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
야, 1분 남았다. 1분 남았다. 제물로 바치기 1분 남았다.
야야야, 재물.
예?
뭐라고요?
테스트 아니었어요?
에? 아, 제물 보기 좋다고요.
맞아 맞아.
응.
홍챠 진심 나왔다.
야, 이거 다 캐. 레나가 당하는 거 봐야 되니까 이거 다 캐.
<laughs>
여기도 캐줘, 여기도 캐줘, 여기도 캐줘. <laughs>
선배님들 <laughs>
아니야, 아니야. 이거 다 테스트, 테스트. 알지, 알지?
테스트야, 테스트.
뭐 그런 거 아니야. 괴롭히고 그런 거 아니야.
이거 괴롭히는 거잖아요.
아니, 좋아가지고.
그냥.
참 좋다. 응.
야, 침대 여기로 가져와.
야, 다 여기, <laughs> 다 여기 와.
이거 맛있어.
야, 다
야, 잠깐만,
야야야야.
여기 와.
공격인데?
스튜 들어, 스튜 들어. 야,
어?
공격이래.
야, 괜찮아. 우리는 쉬워.
살려주세요. <laughs>
<laughs>
신도가 레나한테 가는 거 아니야?
헐.
살려주세요.
설마. 안 보여.
안 보여. 어, 보인다.
뭐야, 레나가 사슴으로 바뀌었어.
레나야, 너 왜 사슴 됐어?
에?
너 실험당했어? 야, 일단 얘네들 처리해. 우린 얘네 처리해.
잠깐, 왜 이렇게 아파?
우와!
레나야, 그거 알지? 너는 이제 40일 밤까지 거기 있어야 되는 거야.
네?
열흘 동안. 그 40일에는 옮기겠다, 위치를.
어, 나 죽었다.
야야야.
야야야!
밖에 있는 레나보다 슈아가 먼저 죽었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아, 나 멋진 모습 보여줄라다가.
아이고야.
멋진 모습이 아니라 털찐 모습을 보여주게 됐군.
<laughs>
자, 레나 잘 있는지 볼까? 야야, 레나 물어뜯기고 있다!
야야야. 괜찮은 거 맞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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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뭐야?
어떡해.
야야야, 잘하는데?
안 돼!
야, 잘하는데?
야, 무빙이 좋은데?
슉슉슉슉슉.
야, 뭐야, 살아남았는데? 우리가 끼어들면 안 된다. 우리가 끼어들면 안 되는 싸움이야.
It's raining taco.
위에 뭐가 있는데?
라라라라.
<laughs>
It's raining taco.
새똥, 새똥.
뭐야, 저거?
아, <laughs>
야, 고기만이 남았어. 역시 버텼어.
살아남았어.
대박인데?
선배님 밥 가져가세요.
자기 공격한 사람을 다 고기로 만들었어. 우리도 고기 되는 거 아니지, 얘들아?
잘하는데? 이제 하룻밤 남았다. 레나는 여기 있어야 되니까. 자, 재수 레나 <laughs> 음식이다.
어, 밥이다. 내가 죽인 고기 다 가져가고 스튜 <laughs> 던져주고 가네.
거기서 버티도록.
야, 홍챠, 이 사람 왜 폼 잡고 서 있어?
누구?
이 사람.
아무 일도 없었다 약간 이런 거 아니야? <laughs>
그니까 뭐야, 이거 세워놓자 계속.
가득 채우도록. 왜냐면 지금 저기 밥 축내는 레나가 <laughs> 야! 야, 빗속에 있는 게 왜 이렇게 처량해?
야, 비가 그냥 비도
레나야!
야, 나 눈물 날 것 같아.
아니고 천둥번개야.
아이고.
추워요.
<laughs> 야!
레나야, 괜찮니?
안 괜찮아요.
어떻게 해?
<laughs> 야, 그림 하나는 장난 아니다. 역시 이 정도로 훈련을 해야 우리 드림 히어로즈에 들어올 수 있는 법.
그건 맞아.
이번 밤은 얼마나 잘 버틴지 봐야겠군.
그래도 여기서 있으니까 천둥은 안 맞아요.
좋아, 좋아. 우리 셋이서 그러면 아이를 구하고.
좋아, 우리 대원들 아주 잘하고 있군.
아이를 구해야 우리 레나가 한 번에 미션을 깰 수가 있어.
곰인데?
난 이제 여기서 우리 대원이 잘 살아남는지 체크해야겠다. 이 뒤에서.
좋아요, 좋아요.
당찬이.
아니, 슈아야, 너도 같이
자, 여기 밥이다.
<laughs>
어그로 핑퐁 해줘, 어그로 핑퐁 해줘. 슈아야, 보고, 아니, 슈아야! <laughs>
편하게 먹어야겠다.
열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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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었다.
어그로 왔다 갔다 해줘.
좀 시끄럽지? 어때, 우리 크루 사람들 저 시끄러운 모습 갑자기 나가고 싶어진 건 아니겠지?
이상해요.
<laughs> 요란해요!
<laughs> 요란해요. 요란하다니까요.
온다, 온다.
오씨, 늑대다.
오, 늑대다, 늑대, 늑대, 늑대.
오,
오! 오, 무빙 뭐야? 아니, 레나 잘하는데?
왕년에 춤 좀 췄나?
장난 아니야. 잘 살아남고 있어.
딴딴딴딴.
우리랑 DNA부터가 다르구난. 역시 포식자 DNA.
늑대는 사자를 이길 수 없다.
야, 앞뒤로 지금 늑대가 있는데?
늑대가 계속 스폰돼.
레나가 잘 살아남은지 보고 있는데, 야, 고기밖에 안 남았어.
우와. 야, 올빼미, 과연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야, 올빼미도 버틸 수 있을까?
올빼미도 싸울 수 있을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야, 왜 우리한테
잠깐, 나한테 오는데, 나한테 오는데,
살려주세요!
오냐?
나한테 오는데. 저 음식 아니에요! 저 음식 아니에요!
알파 늑대는 못 이기는데?
야야, 야야야!
안돼, 안돼, 안돼. 야, 레나한테 왔다. 잠깐만. 가만히 서 있어.
이겼다.
가만히 서 있으면 돼. 가만히 서 있으면 돼. 야, 또 저기로 가.
아.
야, 레나 지금 죽기 직전이야.
안 돼!
1초!
야! 살았어!
좋았어. 자, 레나야, 이거 먹어. 이거 먹어, medikit.
야! 야, 장면 레전드!
우와.
아니, 레나.
와.
오케이, 그러면 첫 번째 미션 통과다.
인정.
축하해.
다음 미션은 동굴에서 하룻밤 버티기거든?
야.
<laughs>
일단 이 스튜를 10개 이상 챙기도록. 이따가 쓸 거 여기다가 잠깐만 배치해둘게요.
야, 효과음 틀었다, 누가. Oh my God. 이 효과음 아니야?
잘하는데?
Oh my God!
우와!
<laughs>
우와!
오!
합격! 야, 우리 멤버 합격.
<laughs> 감사합니다.
야, 나 깜짝 놀랐어.
감사합니다.
진짜 좋은데?
<laughs>
소울메이트를 만난 기분이군.
나 너무 마음에 들어. 야, 동굴 가야 돼, 동굴 가야 돼!
빨리 빨리 동굴로 빨리 집어넣어. <laughs> 빨리 집어넣어, 동굴로.
야, 나 따라와, 나 따라와, 나 따라와.
빨리 들어가 버려 그냥.
여기, 여기 동굴. 레나, 빨리 들어가, 들어가!
우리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우리도 들어가?
아니, 우리는 안 들어가, 우리는 안 들어가.
아, 무서워 무서워. 야, 이거 어떡해.
안에 뭐가 있어요.
안에 누가 있어? <laughs> 누가 있어?
<laughs> 이상한 거 있어.
동거해야 된다, 실시!
저 여기 처음 와봐서 너무 무서워요.
<laughs>
깜깜한가? 레나요, 깜깜한가?
너무 무서워요. <laughs> 막 이상한 소리 나. <laughs> 나가겠어.
뭐야 뭐야 뭐야?
무서워한다, 무서워한다.
나가겠어.
역시 레나도 무서워하는 게 있었군.
뭐 나온다.
야야야.
야야야.
신도랑 싸우고 있는 건가 본데?
60일까지 버텨라.
어?
야야야야.
저
저 피가 없어요.
그럼 침 발라!
악으로 깡으로 버텨라.
너무 많은 사람을 죽였어.
어!
어?
야.
뭐야? 내가 잘못 들은 거지, 얘들아?
아, 가녀린 후배를 누군가 도와주지 않으려나. 너무 무섭다.
야, 소꿉친구, 네가 가야지.
갈 테니까 15분 정도만 기다려봐.
선배님 화이팅! 선배님 화이팅!
아니, 같이 싸! 야, 도와줘! 야, 내가 도와주는 거야!
선배님 화이팅! 선배님 화이팅!
잘하고 있겠지?
자, 이거 가지고 음식도 하나 가져가고. 오호호호호호.
야, 뭐야?
이건가?
야, 뭐야 뭐야.
야, 뭐야? 야, 뭐야?
야, 뭐야, 동굴 건드려 본다 본데?
아침에 탈출하도록.
탈출, 탈출, 탈출! 레나야, 가자!
선배님 좀 더 탐험해보죠. 여기 뭐 있어요.
아이, 뭘 더 탐험해! <laughs>
야, 멋있다. 오! 근데 미션은 성공했다! 이틀 밤을 버텼어!
얘들아, 아침이야. 얼른 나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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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맞아, 이제 나와도 돼!
레나야, 나와, 이제 그냥! <laughs> 이쪽으로.
선배님 길이 어디예요?
아, 힘들어.
여기에요. 어디예요? 거기에요?
여기.
레나 자체 하드 모드 하는데? 두 번 눌러야 돼, 이.
자, 이제 다음 미션을 주겠다. 60일 차가 됐으니까.
좋아.
다음 미션은 뭐냐면 이 플루트로 너의 파트너 애완동물을 길들여라.
어?
강할수록 좋다. 강할수록. 너에게 어울리는 애완동물로 잡아오도록.
토끼 잡으러 갈래? 토끼? 토끼?
야, 무슨 토끼야. 암사자인데.
토끼 한입거리 아니야? 한입거리?
맞아, 에피타이저야 그냥.
제일 강한 동물? 제일 강한 동물.
어? 나를.
뽀.
잉, 저는 레나님은 저의 주인입니다.
어?
오. <laughs> 길들였어요.
나 용이어가지고 길들여졌어, 얘들아.
<laughs> 집 가야겠어요. 올빼미 나왔어요.
올빼미를 길들여.
올빼미를 길들이면 좋겠다.
올빼미 길들여.
자, 시도해볼게요. 삐, 뽀, 뽀, 삐, 뽀.
<laughs> 우와! 야야야, 합격 합격.
야, 갔어.
내쫓았는데? <laughs>
야야야, 나한테 왔다. 홀리 크랩.
야, 홍차한테.
빨리 빨리 누나가 길들여, 누나가 길들여. 삐뽀 삐.
야야야, 비보 보 비나 내 말로 안.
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났다.
오.
야야, 밖에 곰도 있어.
선배님의 위엄을 보여줘.
그냥 위험하신 거 아니야, 선배님이? <laughs>
<laughs> 그런 듯.
야야야.
<laughs>
야야, 나 지금 너무 위험해.
뭐 이로치 늑대를 길들였는데?
에?
이렇지?
야, 완전 예쁜 하얀 늑대를 길들였어.
나 갈게. 야, 나 갈게. 야, 진짜 이렇지 늑대잖아.
야, 이거 봐. 이로치 늑대야, 이거 봐.
야, 당찬이 늑대 그리고 용감한 늑대잖아, 색깔이.
야, 이거 패.
야. <laughs> 야,
<laughs> 맞잖아, 맞잖아. 아,
좋았어. 그러면은 이렇게 레나와 어울리는 이로치 늑대도 포획했으니까 그러면 다음 미션 어려울걸?
어. 뭐지?
71차 미션. 근접 무기로 곰가죽 한 개 구하기.
야.
곰 물리치기.
어? 진짜로?
어.
내 영원히 살인 카타나를. 자, 이걸로 꼭 미션을 성공해. 곰이 여기 있다. 오, 비교적 안전한 곳에 지금 곰이 하나 있다. 이쪽으로. 오, 바로다, 바로다.
온다!
야!
어떡해!
오케이.
어떻게, 어떻게.
안 돼!
아이고! 한 방에 가버렸어.
아이고,
역시 곰은 곰이야. 야, 곰이 발로 찼어, 레나를. 잠깐만.
괜찮아, 괜찮아. 우리가 부활시켜서 다시 싸우게 하자.
넌 아직 죽지 않았다. 가서 다시 돌진해.
그래.
가자!
야, 잠깐만. 길들인 동물들이 피를 많이 떨궈놨어. 오, 잡았다.
아,
동물 잡았어?
와우, 진짜 잡았어?
가죽이 안 나왔다.
안 돼, 강아지 두 마리.
가죽 안 나왔어?
가죽은 안 나왔어.
괜찮다, 레나요. 원래 처음은 그렇게 쉽지 않은 법.
그치요.
그렇게 우리 드림에 들어오기란 쉽지 않은.
그렇지, 그렇지. 우리 모두 그런 난관을 헤치고 들어왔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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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방금 봤어, 용감맨?
어? 이 호박?
아니, 방금 이거
야야야야야. 설마 무슨.
레나가 실망하지 않도록 내가 준비했어.
설마 신입 기 살려주려고 준비한 거야?
역시 대장은 대장이잖아.
아니, 이거를 뿌려가지고 그 레나가 잡은 것처럼 하자고.
좋아, 그거야, 그거야.
좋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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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그래. 아, 근데 아까 전에 곰 잡았을 때 있잖아. 내가 주변을 탐색해보니까 이게 있더라고.
뭐야, 떨어졌었어?
<laughs> 그니까 가죽이 나왔던 거야.
아, 뭐야, 그럼 있었나 보네.
그렇구나.
그래, 아유.
아이고, 잘 못 봤나 보다. 정신없어가지고 그 기석
정신없어가지고.
그니까.
본다고?
그럼 아무튼 미션 하나 더 깼구연.
예. 미션 컴플리트.
와우.
와우.
요.
자, 야, 마지막 미션 2개가 남았는데, 얘들아. 근데 하나는 매머드 상아 구하기랑 그리고 수파편 구하기인데 수파편이 지금 이제 딱 하나 남았어. 이걸 레나가 구해올 수 있을까? 그러면 이제부터 우리는 이 기지를 입단식장으로 꾸미는 데 집중하고 레나는 상아 구하는 거랑 수파편 보석에 집중하면 돼. 근데 누군가한테 도움 받고 싶으면 애타게 찾으면 도와줄지도.
맞아.
줄지도.
사람마다 다르겠지롱.
수파파 구하기? 수파파기 어디서 나오죠?
아니면 얼음성에 가면은 하나 나올 텐데.
자, 레나야 오다 주웠다 신입.
헐.
요 귀마개 하면은 다닐 수 있어 설산에.
헐. 선배님, 같이 한번 가주시죠.
그럴까? 그럼 이따 같이 갈까? 아침에?
좋아요.
클리어.
좋구만.
10분.
어?
후딱이구만, 후딱.
슈퍼편 보석이다.
왜?
왜?
나왔는데?
숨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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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겨.
나와버렸어.
야, 안돼, 나 레나랑 설산 갈 거야. 나 레나 설산 가.
숨겨, 숨겨.
야, 뭐야, 데이트하려고 지금 숨긴 거야?
어? 아, 하이.
<laughs> 아, 너 데이트하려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딱
숨겼지
아니야.
걸렸네.
지금?
아, 자, 요 나왔다, 요 나왔다. 내 아닙니다, 내 아닙니다.
야, 그러면은 이제 그 상아 가지고 온 다음에 마지막에 이걸 딱 맞추면서 입단식을 하자.
그러네, 상아가 남았네 아직.
둘이 상아 잡으러 가.
로이!
나, 아,
뭐야, 왜 이렇게 달달해?
좋아, 좋아, 좋아.
야, 둘이 뭐야?
잠깐, 잠깐, 잠깐만. 자, 내가 너 구해줄게.
선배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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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배님!
야, 너 자, 돌아가면서, 돌아가면서.
어떻게 됐어? 그럼
나 달리기 불가해.
달리기 불가! 달리기 불가! 달리기 불가!
잠깐만.
야야야야야!
죽기 전에 그냥 싸울게. 머리싸, 머리싸.
같이 싸워! 같이 싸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때리면 돼. 조금만 더 때리면 한 대만 레나. 그렇지, 잡았다.
해냈다!
야야야야야!
와!
상아를 못 구했는데?
얘들아, 근데 상아가 안 나왔어.
헐, 한 마리 잡았는데?
이런 우리라도 용서해 줄래?
<laughs> 용서해줄게, 용서해줄게.
<laughs> 잡았잖아, 그치?
이것만 이제 여기만 조금만 꾸미고.
근데 얘들아, 난 이 세상에 없어. <laughs> 나 지금 나 유령이야.
왜? 야, 용감해. 그럼 여기 위에 나 갈대 같은 남자라서 내가 갈대를 가져왔어.
<laughs> 야야야야야.
<laughs>
아, 어디?
눈물 흘리고 있는 거야, 바닥에 있는 거?
야, 죽기 딱 좋은 날씨구먼.
야, 잠깐만. 상아는 가지고 오지 않았지만 립을 가져왔잖아. 야, 이거면 돼.
그렇지!
립도 올려드릴게요.
잠깐만, 됐어요. 자, 레나님은 이쪽으로. 자, 레나님 이 숲 파편의 보석을 들고 계셔주세요. 이쪽에. 하나 둘 셋 하면 이 숲 파편 보석에 그걸 끼우면 이제 우리
네.
네.
멤버가 되는 겁니다. 우리 멤버가 되어주겠니?
헤어지겠니?
되어주겠네.
되어주겠니?
잘싸!
와! 레나님 자기소개 한번 하고 <laughs> 입단하겠습니다.
야야야.
오늘 한 것 중에 제일 떨려요. <laughs>
<laughs>
스포트라이트도 쏴줘야 돼.
내 눈.
야야야야야야.
스포트라이트,
스포트라이트 쏴줘,
너무 밝아.
스포트라이트.
스포트라이트.
야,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아, 눈 아파.
<laughs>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저는 밀림에서 온 왕이 되고 싶은 암사자 레나입니다. 다들 잘 부탁드립니다.
와우.
오!
밀림의 왕이야?
드림이에 온 걸 환영해! 예!
어서와.
자, 테스트도 한번 해볼까? 드리미로 삼행시 한번 하고 갈까?
야, 좋아요, 좋아요.
네?
갈까?
필수죠, 필수.
뭐예요?
아, 입단인데. 자, 드!
드리미가 되었습니다.
리!
B.
이렇게 좀 빡센 곳인 줄은 몰랐는데요. <laughs>
네, 네.
오.
오! 미!
미친 듯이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야!
예!
우와.
레전드! 여러분, 앞으로도 암사자 레나님 잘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99일 살아남고 드리미에 입단하게 되었습니다!
빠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안녕!
아려르 하세요.
안녕. 레나님 잘 부탁해요.